김건희가 줄리냐 아니냐, 김건희의 별명이 줄리냐, 이 사건은 1심에서는 15차례 공판이 열렸습니다. 도대체 별명이 줄리냐 아니냐는 이 단순한 사건을 가지고 대한민국 사법부가 얼마나 무능하길래 재판만 15번을 합니까? 검찰은 뭐라고 경찰은 뭐랍니까? 그런데 이재명 대선 후보 사건은 이틀 만에 판결을 파기환송을 합니다. 도대체 명예훼손 사건 하나 가지고 3년을 질질 끄는 사법부가 어떻게 이 사건을 그 신중하다는 사법부가 이틀 만에 파기환송을 합니까? 국민은 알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니고 정권에 불리한 사건은 지연하고 정권이 원하는 사건은 속전속결로 처리한 조희대 대법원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적나라하게 보여준 것입니다. 시민들이 이런 얘기합니다. 친일 사법이다. 사법 내란이다. 일본의 손을 들어준 친일 사법. 이재명을 도와준 사법 내란. 그 중심에 우리 조희대 대법원이 있습니다. 여러분, 사법부의 권위가 바닥이 됐습니다. 대법원의 권위가 바닥이 됐습니다. 시민들이 인터넷에 이런 걸 올리고 있습니다. 도대체 대법원장 아니라 아니야.
네, 이제 최혁진 의원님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이는 사법부가 사정을 해야 됩니다. 어떻게 사정해야 되느냐? 대법원장이
네, 정리해 주십시오. 정리해 주십시오.
아닙니다. 예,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말씀드리지만
네, 최혁진 의원님 정리해 주십시오.
회의장을 내어주시기 바랍니다.
정리해 주십시오.